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 예수님, 오늘 우리는 본당 성모의 밤 미사를 봉헌하며 성모님께서 예수님의 어머니요 첫 번째 제자로서 우리가 존경과 사랑을 그분께 드리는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약한 여인의 모습에서 하느님을 통해 누구보다도 굳건한 어머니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분이시기에 우리는 더욱 성모님을 기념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리는 성모님과 관련하여 생각하면 순명과 겸손이란 이 두 단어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하느님께 대한 순명과 겸손은 우리 신앙의 모범이 되고 이에 따라 오늘 복음서에도 나타난 피앗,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는 말은 순명과 겸손의 모범이 될 수 있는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는 우리의 기도가 되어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이 되셨으니 우리도 온전히 그분의 것이 되겠다는 일치의 기도로 나아갑니다. 성모님의 이러한 모범을 통해 우리도 하느님의 섭리에 함께하는 일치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제1독서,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는 성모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 마음으로 기도에 전념하였다는 이 구절은 우리와 함께 기도해 주시는 성모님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모님을 통해서 전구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탄원한다는 의미를 가진 이 전구는 우리가 바라는 바를 간접적으로 하느님께 전달하는 기도를 말합니다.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우리는 이 전구를 통해서 성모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기도해 주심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성모님께 청하는 전구는 하느님 뜻에 우리의 뜻을 일치시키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확실하고 변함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느님의 구원 사업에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 사업에 가장 중요한 발걸음을 내딛으신 분이 바로 성모님이십니다. 한 처녀의 불순종으로 인류가 죽음에 종속되었지만 다른 한 처녀의 순종으로 인류가 구원받았다는 리옹의 이레네오 성인의 말처럼 성모님의 순종은 우리를 생명으로 이끄는 발걸음의 시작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발걸음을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오늘 성모의 밤을 맞아 성모님의 삶을 떠올리며 우리의 일상 안에서 하느님과 일치할 수 있도록 이어지는 미사 가운데 성모님께 청하며 하느님께 청합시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